자기가 생각할 때 제일 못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 잘났군요. 예. 우리 기지개 한번 켜볼까요? 아침인데. 오늘 기지개 켜신 분은 아침 식사 안 하고 오셨거나 세수 안 하고 오신 분이에요. 굉장히 깨끗하신 줄 알았는데 보니까 기지개 켜시는군요. 예. 예. 조찬 포럼이 강의로 한 건 오늘 처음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를 너무 많이 해주셔서 여러분들 다 기억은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예. 오늘 우리가 왔다. 예. 그것만 good enough예요. 혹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이 사람을 본 적 있나요? 이 누군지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제가 얘기를 안 합니다. 다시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이분 한번. 누군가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예.
금메달.
다음.
윤영빈 아니에요?
금메달리스트.
할 수 없습니다.
윤영빈?
송문희 박사님 손 드십시오.
윤영빈, 스켈레톤 아이언맨 윤영빈.
예? 윤형빈. 윤형빈 맞습니까?
네.
틀렸습니다. 또 다른 분.
금메달리스트.
정답 아시는 분. 야, 이렇게 첫 금메달인데 모르시다니.
임효준.
야, 정말 놀랬습니다. 예, 윤형빈입니까? 윤성빈입니까?
윤성빈.
예, 윤성빈 맞습니다. 예, 3분의 1을 맞췄으므로 66% 박수 부탁합니다. 예, 상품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수여를 안 합니다. 예, 그 언젠가 조용히 만나서 수여할지 모르겠고요. 여러분, 사실은 다 압니다. 우리가 얼굴을 보지 않아도 이미지를 보고 아는 거죠. 우리가 이미지를 안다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여기 오늘 만나서 그냥 보고 간다면 고객의 가치를 모르는 거죠. 그죠? 고객의 가치를 아는 것은 내가 이 엎어진 자리에서 이 고객을 만들어야 되는데 고객 만나러 맨날 약속 잡고 시간 정하고 막 다닙니다. 예. 이미지를 잘 관리하면 impression이 있으면 이 사람을 탁 보고 얼굴 하나도 안 봤는데도 윤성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것이 조찬 모임에서 무슨 강의를 듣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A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주제는 우리 MBC 아카데미에서 쭉 맡아서 해주시는 그 박희주 국장님 박수 한번 다시 부탁합니다. 이 사람이 누군지 아는 사람 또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손 한번 들어보라 그랬습니다. 예.
이상화요.
이상한가요? 예. 맞습니까?
네.
박수 부탁합니다. 제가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좀 이따 수여하겠습니다. 남 보는 데서. 예. 이 사람은 은메달을 땄지만 세 번씩 연속 나갈 수 있다는 것. 수많은 젊은 세월을 남이 하지 않는 걸 하면서 이루어왔죠. 저는 색깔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딱 하나는 오늘이 내가 힘들게 하는 오늘이 중요하고 행복했기 때문에 그걸 견뎌낼 수 있었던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다고 하면 또는 지금 좋다고 하면 그 무엇이 됐든 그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행복은 에너지입니다. 행복은 누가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느끼고 내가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상화 선수한테 박수 부탁합니다. 그래서 인생 디자인의 3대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고객의 가치를 아는 가치 디자인, 행복을 만드는 행복 디자인, 그리고 시간을 디자인하는 것, 이겁니다. 시간을 디자인한다 그러면 필수적으로 이 사람이 떠오릅니다. 예, 이 사람 한번 일어나 보세요. 계시면. 예. 박수 부탁합니다. 연초에 한번 좋은 얘기 한 말씀만 부탁합니다.
덕담. 네.
예.
덕담. 그 새해 덕담은 굉장히 중요한 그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노수진 회장님의 덕담을 한마디 듣겠습니다.
아니 무슨
<laughs>
굉장히 옛날 사진이네요.
예. 몇 년 됐습니까?
한 7년 된 것 같은데요.
예. 그대로입니다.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사진. 저 때 시간 디자이너라는 이름으로 그냥 했는데 지금도 제가 계속 쓰고 있어요. 그 정도로 좀 이름을 잘 지었다. 그 나이가 한 살 한 살 많지는 않지만 들수록 더 좋은 단어인 것 같아요. 2018년은 저한테는 가장 좀 굉장히 좀 큰 일이 많이 일어날 한 해가, 해가 될 거고, 대한민국도 그럴 거고 전 세계가 제가 볼 때 그럴 것 같아요.
다이나믹한. 네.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정말 올해 모두 다 그런 의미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하면 이분은 오늘 이 조찬 클럽 M 53회 회장님이십니다. 예, 노수진 회장님. 예. 이분은 몇 시에 일어나냐 하면, 예, 회장님이죠. 이 사람은 명함을 받아보면 오늘 좀 이따 받아보세요. 시간 디자인이라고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예. 인생 3대 조건의 3분의 1이 그겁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6시 반부터 9시까지 포스코 사거리 이 투썸 플레이스에서 이렇게 젊은 애들이 모여서 신문을 봅니다. 매일.
근데 동네 사람이 보는 게 아니라 분당에서도 오고 뭐 강북에서도 넘어가고 뭐 저기 외부에서도 옵니다. 이거는 굉장히 대단합니다. 이 시간은 시간을 많이 빨리 줄여서 쓰는 게 아니라 잘 활용하는 걸 시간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즉 노닥노닥거리면서 시간하고 놀고 이 리조트에 가서 스파에 몸을 담고 있어도 시간을 디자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말 맞습니까? 예, 그런 박수가 있어야 됩니다.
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오늘 여기 모인 분들이 금을 준다 그래도 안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가치를 주면 올 수가 있겠죠. 늘 강조하지만 발 마사지를 받아보셨나요? 이 대만에 있는 발 마사지 샵의 사진입니다. 이 가면 사원이 딱 있어요. 딱 들어가는데 이 집은 24시간 하는 집인데 이 여자가 열 몇 살 때 시작해서 이 가게를 이루어서 프랜차이즈를 만들었는데 연간 매출액이 1,000억 정도 됩니다. 발 마사지 하나만 해서. 딱 간단합니다. 사원 손님 말은 항상 옳다. 客人说的都对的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만약에 2항까지 있는데 2항을 보면 如果 만약에 客人不对的话 손님이 틀렸으면, 손님이 말이 틀렸으면 上看上一项 위에 1항을 봐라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고객의 가치를 말씀하시는 박이주 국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고객의 가치를 보고 가치관을 경영으로 삼았던 겁니다. 이 사람의 가치관은 뭘까요? 예. 남의 발이나 주무르는 사람으로 열 몇 살 때 시작했던 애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못했어요. 그냥 그거 하다가 딴 거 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막 주물러 주니까 고객이 좋아하니까 자기는 남한테 에너지를 주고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기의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내가 돈을 주고 시급이 얼마고 뭐 몇 프로 오르고 최저시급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가가 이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20살에 좀 넘어가면서 창업을 합니다. 왜? 자기 고객이 생겼으니까. 고객의 가치를 아는 거죠. 그래서 운명을 바꾸는 것은 담대한 인사이트가 아니라 생각의 자세, 즉 뭔가요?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가치관 경영에 유명하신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들한테, 직원들한테 돈을 주지 말고 명령을 주는 게 아니라 가치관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그 가치관을 인정하게 만들면 convince 시켜야 되는 거죠. 그리고 최소한 그걸 700번 외쳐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그게 습관이 돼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가치관의 그 내용이. 그래서 그 기반으로 해서 상 줄 건 상 주는데 벌 줄 때도 벌 줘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시그널을 파란불인지 빨간불인지 금방 아는 거죠. 그래서 가장 그 결정적인 중요한 결정 가치관에 맞춰가지고 그걸 시스템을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혼자 하든 장사를 하든 뭘 하든 여러분들이 하는 비즈니스가 성공을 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으로 이 페이지를 보면 뭐를 의미할까요?
이 사람들은 즐기는 겁니다. 가치관이. 예. 이 네 사람은 시골에 아주 뭐 고등학교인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영미입니다. 영미. <laughs> 영미의 가족, 영미의 친구, 영미의 친구의 누구 누구 이렇게 다 이름이 다 영미랑 관련돼 있습니다.
야, 조용히 해봐라. 왜 이렇게 떠드냐. 예, 저는 잘 모릅니다만은 이 컬링을 제가 계속 봅니다. 예, 그 리플레이 하는 걸 봅니다. 시간이 안 맞으면. 근데 보면 이게 김씨로 이루어진 어느 학교의 한 팀이라는데, 즉 이 사람은 가치관이 있었고, 둘째는 팀 빌딩을 했습니다. 팀 빌딩을 한다는 얘기는 자기 인생에 뭔가가 있다면 세상이 바뀌니까 옛날에 쓰던 게 들어먹었으니까 오늘도 맞다, 내일도 맞을 거라고 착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Formatting을 하는 겁니다. 리부팅을 하는 거죠. 최소한. 그래서 리빌딩을 했을 때 팀, 자기 팀, 자기 주위에는 이렇게 모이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돈을 주고 고용한 사람이 팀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에서 초연결 사회에서 내가 만나고 있는 저 김서영 씨, 저 젊은 친구 규철 씨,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서로가 서로한테 엮여져 있을 때 그걸 팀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팀 빌딩이라고 정의해 봅니다. 예, 옛날에 팀 빌딩은 우리가 뭐 MT를 가서 만들기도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팀이 강하면, 팀 쿡이 얘기했고 페이팔 창시자가 얘기했듯이 팀이 없이 혼자 하겠다? 불가능하죠. 근데 내가 돈을 주고 팀을 만들겠다, 무슨 무슨 연구소를 아닙니다. 안 만들어도 내가 오늘 여기 있는 사람끼리 캐비넷을 하나 만들면 이 캐비넷 멤버가 되는 거죠. 그것이 팀이다, 팀 빌딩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 자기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한 사람을 소개할까 합니다. 우선 여기 이름이 성씨가 석씨로 시작되는 분은 일어나 주세요. 예. 안 일어나니까 안 일으키겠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내가 일어나라 그럴 때 일어났어야 하는데 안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없습니다. 예. 화면이 나오기 전까지. 그래서 아침이 알차면 여러분의 아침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강의를 들으러 온 것도 아니고 밥을 먹으러 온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깨서 깨어 있다는 걸 자기가 확인하러 오신 거죠. 인생이 알찬 겁니다. 그래서 청계천 조찬 포럼은 얘기대로 나를 잠자는 나를 깨워보십시오. 자기가 자기라고 생각하는 착각에 빠지지 마세요. 자기한테는 자기와 다른 수많은 자기가 있습니다. 그것을 깨웠을 때 자기 인생의 길이 달라진다는 거죠. 예. 가치가 있는 걸 발견 못하거나 사용 못하는 여러분들이죠. 예. 여기 모여서 이렇게 있는 것 자체가 조그만 시작이지만 it's a big platform. Who can make platform? It's the better you. 바로 당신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석재화 씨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제가 일어서.